안녕하세요. 지구의 산소는 과연 누가 만들까요? 우리가 학교에서 산소가 나무에서 다 나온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는 바다에서 산소가 나옵니다. Seaweed produce more than oxygen than land and plants. In fact, around seventy percent of the oxygen we breathe come from uh, seaweed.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산소를 마시는 그게 어디서 다 오느냐? 어, 바다의 seaweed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seaweed, 김, 어, 김 같은 이 바다의 이 생물, 이 이걸 해조류, 해조류라고 그러죠. 해조류. 이 해조류에서 산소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 물론 이렇게 이끼 모든 식물에서도 산소가 다 나와요. 이끼, 뭐 나무, 풀, 뭐 모든 것에서 다 산소가 나옵니다. 하지만 제일 빨리 산소가 나오는 거는 이 해조류. 음. 어떻게 원리는 어떻게 되냐면 이 해조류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매연 이런 매연가스를 잘 흡수를 해요. 그래서 그것에 흡수하면서 또 태양빛을 태양광 열빛을 받으면서 이 식물이 또 자라요. 그래서 그 이산화탄소를 흡수를 하면서 아, 자란다. It's true that all the algae. 자, 그래서 음, 여기 있네요. 공식. 어, photosynthesis seaweed. 그래서 어, 씨오투 여기 보시면 씨오투가 이 seaweed에서 해, 어, 해조류에서 그 모든 것을 다 흡수하고 다시 여기 오투 그렇죠. 산소 산소를 배출합니다. 그래서 만약 여러분이 나는 진짜 집에서 산소가 필요하다. 그러면 <laughs> 나무를 심지 마시고 나무를 하지 말고 이걸 하세요. 어, 요거 있죠. 이 공기를 주입하는 것은 이제 이 공기 중에 우리 나쁜 배기가스 집에서도 집에서도 어 우리가 산소를 마시고 다시 뱉어내면 이상 그 안 좋은 나쁜 가스가 나와요. 입에서. 그래서 그 나쁜 가스를 다시 집에 있는 그 그것을 다시 정화를 시키는 거야, 얘가. 그 여러분이 알고 있는 공기청정 공기청정기는 먼지를 걷어낼 뿐이지 산소를 발생을 하지가 않아요. 공기청정기는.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엄청나게 다른 기능이에요. 어.
그래서 굉장히 좀 어, 이런 산소 발생기가 아직 시중에 없다는 게 좀 조금 아쉽네. 내가 봤을 때는 요거 가지고 어떻게 조금 잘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시중에 가전제품에. 아니면 대박 진짜 대박 팔릴 대박으로 팔릴 것 같아요. 오케이.